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활세법의 박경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지방세법 취득세 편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 지방세법이다라고 했을 때 이 다양하게 예전 원래 세목 자체는 지방세법은 열여섯 개의 세목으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열한 개의 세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특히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들어봤던 예전 세법의 열여섯 개 세목일 때는 취득세라든가 등록세라고 하는 과정을 들어봤을 겁니다. 취득세와 등록세. 어떤 물건을 사게 되면 건물을 샀다, 토지를 샀다 이랬을 때 취득세도 내고 등록세를 낸다 이랬던 과정이 있는데, 이 내용들이 이게 법이 개정이 되는 바람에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도에 유사한 세목들은 통합을 하자. 그래서 현재는 취득과 등록세에 대한 내용을 묶어서 취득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이 많이 바뀌었죠. 근데 아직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뭐 취득세, 등록세 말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등록세 자체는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없어졌다고 해서 삭제되는 게 아니라 등록이라고 하는 과정이 취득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전 제가 강의할 때만 하더라도 이게 통합을 가겠다라고 했을 때 아마 국회에서는 이천육 년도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이게 국회에서 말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천육 년 지나서 물건을 사게 되면은 등록세가 없으니까 싸게 구입하겠구나, 이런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법은 그렇지 않죠. 아예 없앤다 이게 아니라 취득에다가 통합을 시켜놓은 겁니다. 그래서 현재 취득세라고 하는 과정으로 이제 이 등록 과정 포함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 속에 이런 내용들이 이제 묶여져서 지금 현재는 취득세지만, 예를 들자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전 세법에는 재산세라고 하는 파트도 있었고 일명 도시계획세라고 하는 세금이 있었어요. 도시계획세. 현재는 이게 이제 묶여져 가지고 이천십일 년도에 법이 바뀌는 바람에 그냥 통합재산세가 됩니다. 그래서 취득세라든가 재산세 이런 과정들이 세목이 묶여져 가지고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자면은 재산세라고 하는 과정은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땅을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재산세 다 내는 건 알 겁니다. 그런데 도시계획세라고 하는 과정은 생소했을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일명 우리말로 바꾸면 시내권에 있는 부동산들이다. 그러면 도시계획세를 추가로 냅니다. 근데 이제 변두리라고 그러죠. 시내권을 벗어난 지역에 부동산이 있었다. 그런 경우는 도시계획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어떤 행정구역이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 이 일대가 시내권으로 형성을 했다면 이 사람들은 부동산을 가지고 있을 때 도시계획세도 내고 재산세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이제 병기고지된다 해서 재산세에다가 한꺼번에 그 내용을 포함해서 고지를 하게 되죠. 그러나 이 외곽에, 외곽에 내가 주택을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도시계획세는 없고 재산세만 냈던 거죠. 이렇게 해서 세목이 재산세도 있고 도시계획세도 있었는데 현재는 재산세로 통합되어 있다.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지방세법의 변화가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세목들은 묶어서 현재 세법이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지방세법, 예전 세법은 열여섯 가지 세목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열한 개의 세목이다. 그 중에 이제 취득세가 가장 많은 파트들이 되죠. 그래서 취득이다 라고 했을 때 취득이라고 하는 과정의 뜻을 우리가 명확하게 좀 규정을 해 놓는다면은 우리가 찾아가기가 쉬울 겁니다. 물론 이제 세금 과정에서는 우리가 가장 주된 내용들이 과세 요건이라고 해서 누가 세금을 내느냐, 납세 의무자라고 하는 과정들을 첫, 시, 첫 강에 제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서는 과세 대상이라고 해서 어떤 물건들이냐, 과세 대상, 그리고 과세 표준, 가격이 얼마냐, 이런 과정이 이제 나타났었죠. 과세 표준. 그리고 거기에 반영해 세율은 어떻게 반영이 되느냐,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세법들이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에 취득세에서 취득, 취득의 뜻이 뭐냐, 이거부터 우리가 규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취득이라고 하는 것은 취득, 우리가 취득이다라고 하는 과정을 우리가 나눠야 되는데, 이 취득에는 사실상의 취득이 있고요. 사실상의 취득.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취득으로 본다 라고 하는 간주취득이 있습니다. 간주취득, 일명 의제취득이다라고도 보는데요. 이 사실상 취득이다라고 했을 때 다시 나눠주게 되면 이게 승계취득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고, 그리고 원시취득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취득을 전부 묶어서 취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승계는 뭡니까? 넘어온 것, 넘어왔다. 상대편에 있던 게 나한테 넘어온 게 승계죠. 승계. 그래서 승계 취득이다라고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매매라든가 매매, 일반적 매매 이런 게 이제 승계가 되고요. 그 다음 교환도 들어오죠. 교환. 맞바꾸는 겁니다. 맞바꾸는 거. 그리고 뭐 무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이제 상속이라든가 증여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형성이 되죠. 돌아가셔가지고 나한테 물건이 왔다. 살아있을 때 이쁜 짓 했더니 어떤 재산을 주더라. 그게 증여죠. 그래서 상속, 증여, 기부 이런 과정들이 이제 승계 취득의 대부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원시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이건 최초의 취득이다 그래요. 최초.
최초의 취득. 이게 뭐가 있을까요? 땅을 만든다. 땅은 뭐 지구는 둥글다 그러잖아요. 근데 땅을 우리 법에서는 만듭니다. 왜? 세금을 거두려고. 땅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그래서 이 원시 취득에 해당하는 과정은 토지다라고 하는 과정에서는 공유 수면을 매립하거나 간척으로 인해서 토지가 조성되는 경우, 그 해안가 같은 경우 막아갖고 땅을 만드는다. 이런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토지에 대해서는 공유수면 매립입니다. 공유수면을 매립하거나 간척으로 인하여 토지가 조성되었다. 이런 거를 우리가 원시라고 그러죠. 그 다음 두 번째로서는 이제 건축물들이 있는데요. 건축물이다라고 했을 때는 건물을 새롭게 지었을 때를 신축 그럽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원시다 그러죠. 만드는 거. 원시. 또는 증축도 포함이 되고 이전, 이전 건축물 이런 경우도 원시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승계 취득, 원시 취득 이렇게 나눴죠. 이 외에도 예를 들자면 차량이라든가 차량 또는 기계장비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동차를 만든다, 이게 원시잖아요. 원시. 그러나 자동차가 만들어져 있던 걸 우리가 산다. 이건 승계가 되겠죠. 그래서 이 원리를 잘 봐야 됩니다. 승계 취득을 하거나 또는 원시 취득을 하거나 또는 취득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간주 취득. 이건 취득으로 보겠다라고 했을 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취득으로 본다. 이게 이제 취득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토, 특히 토지 볼까요? 땅이다. 땅에서는 우리가 이 지적법상의 토지는 여러 가지로 나눠놨습니다. 지적법상 땅의 이름, 지목이라고 그러죠. 지목에는 스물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전, 답, 과수, 목장용지, 뭐 잡종지, 임야 해갖고 쭉 나오죠. 그게 토지들인데 스물여덟 가지인데 그 토지 중에서 지목 변경으로 인해서 가액이 증가된 거예요. 지목이 바뀌어서 가격이 늘었다. 이런 경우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간주취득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죠. 또는 뭐 종류 변경으로 인하여 가액이 증가되었다. 특히 이 차량이라든가 기계장비 이런 과정이 이제 종류 변경으로 인해서 가액이 증가된 경우, 그런 경우는 간주취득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취득에는 크게 승계, 원시, 간주다. 그럼 이런 형태로 인하여 내가 취득이 이루어졌다. 즉 A라고 하는 사람이 물건을 가지고 있다가 B한테 넘겼다. 이게 바로 뭐죠? 승계. 근데 넘어가는 과정에서 매매나 교환이냐 아니면 무상으로 넘어갔느냐. 이랬을 때 이 B라고 하는 사람은 취득이 되는 거죠.
B라는 사람이. 그렇다면 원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만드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만드는 거. 우리 주변에 가장 많은 게 이제 이 땅에 대해서는 거의 없는데요. 건축물이죠. 어떤 신도시가 생긴다. 이런 경우 또는 내가 집을 이쁘게 지어야 되겠다. 이런 경우가 이게 원시 취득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취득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그 가액 자체가 늘었을 텐데 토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목 변경들이 꽤 많죠. 이런 경우. 그러니까 형질 변경이 아니라 지목 변경입니다. 형질 변경에 대해서는 취득세가 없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서 취득이 이루어져 있는데 이 과정에 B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승계가 이루어졌거나 원시거나 간주일 때 취득세를 내라. 그래서 우리 과세 대상을 보면은 여러 가지 토지나 부동산들이 나오고 선박, 배도 있죠. 배도 우리가 선박이라든가 항공기라든가 뭐 광업권, 어업권, 그리고 뭐 골프 회원권도 취득세를 냅니다. 골프 회원권, 그러니까 종합체육시설 이용권이라고 해서 모든 과세 대상으로 형성을 했는데 전부 다 이 취득에 대해서는 이 과세 대상이라고 하는 과정은 전부 열거입니다. 열거주의다 그래요. 열거를 내놓은 것들이 있는데 그 열거된 항목에 대해서 취득이 이루어졌을 때 취득세 낸다. 그래서 이 법에서 딱 규정을 합니다. 어떤 물건들을 샀느냐, 어떤 물건들을 공짜로 받았느냐, 이렇게 넘어가야죠. 근데 제가 강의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질문하신 분들이 이런 경우들입니다. 야, 박 선생님, 내가 토지라든가 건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상속을 받았다 또는 증여를 받았다 이거예요. 그럼 상속세가 있고 증여세가 있는데 왜 취득세를 또 내냐 그래요. 법이 다르죠. 상속이라든가 증여세는 국세에 해당이 되고 이 상속이나 증여에 대해서 이렇게 B라고 하는 사람이 받았다라고 한다면 B의 소유권으로 넘어와야 돼. 그러니까 B는 어디에 들어갑니까? 승계취득에 들어가요. 물론 이 승계취득은 유상이냐 무상이냐로 나눠져 있지만 이 취득이라고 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상속을 받았어도 취득세를 내라. 그래서 우리 법이 조그만 예를 들어서 뭐 백 평짜리 땅을 받았는데 그게 오천만 원이다. 그럼 상속을 받았는데 오천만 원짜리를 받았다? 이런 경우는 상속세가 없습니다. 왜? 상속세에 대해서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은 공제 항목이 많아요. 빼주는 항목. 그러나 취득세는 취득세는 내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취득에 대한 내용에서 과세 대상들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가격 얼마짜리가 되느냐. 가격. 물건마다 다르겠죠. 가격이. 그리고 세율에 대해서도 다양합니다. 세율도. 예를 들자면 제가 이천십일 년도부터 취득세 등록세가 바뀌었다고 했는데요. 등록세 같은 경우가 다양하게 천분의 삼이다, 천분의 팔이다, 천분의 십이다, 천분의 십오, 천분의 이십 이렇게 등록세가 다양하게 다섯 가지 형태가 있었어요. 그럼 예전 세법의 취득세는 뭐냐? 취득세는 그냥 천분의 이십이었어요. 이게 취득세고 나머지가 등록세에 대한 세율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취득, 물건을 사면 취득세도 내고 등록세도 내라. 그런데 이제 통합세법이 이루어진다고 그러니까 이걸 안 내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일반인들이. 그러니까 아, 법이 바뀌면 부동산 사자. 이상한 소문이 막 돌았어요. 근데 국가가 이걸 포기합니까, 세금을? 그래서 유사한 세목에 대해서는 통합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들을 취득세로 지금 현재 법은 묶어버렸다. 그러니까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천분의 이십이 취득세가 아니라 천분의 이십삼, 천분의 이십팔, 천분의 삼십, 천분의 삼십오, 천분의 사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취득세가 몇 프로입니까? 사 퍼센트 그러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일반적 매매가 형성됐다 그러면 취득세 이 퍼센트, 등록세 이 퍼센트였던 과정이 묶어져 가지고 천분의 사십, 사 퍼센트짜리가 된 거죠. 그래서 취득이라고 하는 과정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취득의 뜻을 좀 봐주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부동산이라고 하는 과정을 매매, 돈 주고 샀다면 여기 들어오죠. 그러나 부동산을 교환하는 과정도 있습니다. 요즘에는요, 신도시 같은 경우가 이제 종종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아파트가 이렇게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파트 중에서도 뭐 떨어지면 딱 죽을 장소를 로얄층 그러죠. 그러면 떨어져 봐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보통 한 십 층 이상들을 로얄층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통 십 층에서 뛰어내리면 죽죠. 그래서 어르신들을 모시는 어, 부모를, 부모님과 같이 사신 분들은 위에 올라가는 걸 싫어합니다. 부모님들이. 그래서 분양을 예를 들어서 위에 층을 받았어요. 로얄층을. 근데 부모님들이 연로하죠. 그런 경우에는 아래층으로 내려가고자 합니다. 일 층. 그래서 일 층하고 바꾸는 경우들이 생겨요. 이게 교환입니다. 이런 경우도 요즘 꽤 있습니다. 로얄층 분양받은 사람들이 아래층으로 내려오고 아래층에 있던 사람이 로얄층으로 올라가는 조건이 되겠죠. 이런 형태로 이루어졌을 때도 교환이죠. 또는 토지하고 건물하고 맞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교환으로서 취득세를 내야 된다. 그래서 하나의 방법이 이제 그런 것들이죠. 취득 그랬을 때 어떤 형태로 취득이 이루어졌냐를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승계냐? 원시냐? 아, 이건 취득으로 본다냐? 그러면 우리 일상생활에 가장 많은 건 간주취득은 이제 우리 공부할 때 얘기고 시험 목적이고요. 승계, 요게 자, 가장 많을 거고, 개중에 이제 원시, 내가 새롭게 건물을 지었다. 이런 과정이 생깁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인생은 백 세 시대다 해서 요즘도 간혹 보니까 인터넷에 떠돌던데, 인생은 백 세 시대다. 백 세. 그러면 현재 보통 보면 한 오십오 세 이상이 되면은 어디 가서 꾸준하게 돈벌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노후 대책들을 세우게 되죠. 백 세 세상이다 보니까. 그런데 회사 직장을 다니거나 오 학년이 되면은요, 이게 꼭대기까지 다 올라가는 케이스가 되죠. 그 몇 년 있다가 퇴직을 하게 되는데 뭐하고 살 것이냐. 거기에 대한 이 백 세 전략에 대해서 노후 대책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강의한 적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강의하는 과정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게 뭐냐. 외곽에 나가고 싶다. 즉 시내권에 살지 않고 밖에 나가서 전원주택 형태를 이쁘게 지어서 거기에 살고 싶다. 그러면 이런 과정이 바로 뭡니까? 밖에 나가서 이쁘게 주택을 지어서 산다? 내가 지어서 산다라고 한다면 그게 원시취득입니다. 근데 전원주택이 있던 걸 산다? 승계죠. 그래서 조건을 잘 봐야 돼요. 그러면 아파트를 분양받았다. 이게 원시냐 승계냐? 헷갈리죠. 아파트를 최초로 분양을 받았어요. 아파트 새로 이렇게 지었는데 이걸 내가 분양받았어. 이게 원시입니까 승계입니까? 원시인 것 같지만 승계입니다. 왜? 이 아파트는 법인이 지었습니다. 법인이 지어놓은 건물, 이 아파트를 우리가 분양으로 인해서 취득을 합니다. 그러니까 분양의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승계 취득에 해당이 되죠. 그 원시라고 하는 과정은 법인이죠. 그래서 이런 과정이 좀 달라질 수 있고, 지어져 있던 걸 누가 살아있는데 한 삼, 사 년 살다가 팔아서 내가 샀다. 그건 이제 일반적 매매잖아요. 승계 취득. 어, 이런 과정이 될 거고, 그래서 이 승계 원시에 대한 내용들이 구별이 돼 있다면은 접근하기가 쉬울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취득의 뜻, 뭡니까? 취득이라고 하면 매매라든가 교환이라든가 상속, 증여, 기부, 그리고 법인에 대한 현물 출자라든가 공유수면 매립과 간척으로 인한 경우, 또는 누가 승계 취득에도 들어오는 과정이 있고 간주 취득, 취득으로 보겠다. 일체의 취득, 유상과 무상을 불문한 일체의 취득을 우리가 취득이다라고 해서 뜻을 딱 잡아놨어요. 그러면 그런 취득으로서 어떤 것들을 샀느냐죠. 이게 이제 열거주의로 토지라든가 건물이라든가 차량, 기계장비, 선박, 항공기 다 들어옵니다. 아, 그리고 뭐 골프 회원권이라든가 종합체육시설 이용권 다 들어오죠. 광업권, 어업권 이런 것들이 또 여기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야, 박 선생, 내가 집에 이사해갖고 냉장고 한 대를 샀다. 과세 대상이냐? 그런 것들은 이제 비품이죠.
장롱을 샀다. 이런 것들은 법의 취득세에 대한 대상으로 묶지 않았다. 그래서 법은 열거된 항목에 대해서 우리가 취득세를 낸다. 그렇게 보면은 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부동산들은 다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이라고 하는 과정은 세금이 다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 납세 의무자 누가 됩니까? 누가 세금을 내느냐? 이렇게 산 사람들이 낸다. 승계 취득자가 내거나 원시 취득자가 내거나 간주 취득자가 납세 의무자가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런데 이렇게 해서 물건을 샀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취득세는 언제까지 내느냐? 가장 중요하죠. 자, 취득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승계 취득이 됐든 원시 취득이 됐든 취득한 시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언제까지 내느냐? 육십 일 이내에 세금을 내라라고 규정을 했어요. 육십 일 이내. 그러면 이게 육십 일이라고 봤을 때 이 기한이 딱 정해지죠. 그러면 이 이후에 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가산세라는 게 적용이 돼요. 그렇다면 취득의 이 시점이 중요한 거잖아요. 날짜를 따져야 되니까 육십 일을. 그러면 취득의 시점을 하루라도 잘못 이해를 하게 되면 가산세가 붙어요. 이게 이제 절세 효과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취득의 시기. 이게 상속받았을 때 취득의 시기가 있고 내가 돈 주고 샀을 때 유상승계 취득에 대한 취득 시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들었던 게 뭐였어요? 계약, 계약, 계약서를 보면 그 계약서상에 계약일이 있고 중도금 지급일이 있고 잔금 지급일이 있습니다. 언제가 취득의 시기가 돼요? 다양합니다. 어떤 경우는 실제 계약서상에 잔금 지급이라고 적어놓은 날짜가 취득의 시기가 되는 경우가 있고, 잔금 지급을 적, 적용을 해놨지만 미리 이, 삼 일 전에 돈을 줄 수도 있죠. 실제. 그러면 그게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실상 잔금 지급일이 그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이 언제냐 따라서 육십 일을 적용하게 되면 그 내용들을 접근이 가산세가 붙느냐 안 붙느냐 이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취득이라고 하는 단어 하나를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취득의 시기 중요하죠. 절세에 대한 가장 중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혹시 다른 세법을 공부하신 분들이 시험 목적에서는 반드시 이게 시험에 나오잖아요. 취득의 시기. 그 정도로 중요한 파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도 아, 어떤 물건을 샀을 때 그 시기가 취득의 시점이 언젠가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오늘은 취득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취득의 시기를 가지고 간략하게 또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